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아브라함의 죽음과 이삭의 결혼, 뭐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죽었고, 아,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제 누구에게 복을 주시는가 하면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이죠. 아브라함은 가고 이삭이 옵니다. 아브라함이 죽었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아브라함이 육신적으로 죽었다는 것일 수도 있고, 이제 이삭에 대해서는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삭에 대해서 더 이상 간섭할 수도 없고, 더 이상 도와줄 수도 없고, 더 이상 이삭하고 어떤 관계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삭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독립자가 된 거예요. 좋은 의미의 독립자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떠난 탕자가 아니라 이제 아버지로부터 독립해서 새로운 한 가정을 이루게 되고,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에게 복을 또, 어, 주시는 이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전체 이야기고요. 우리 자녀들이 가정을 꾸려갈 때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이 독립자로 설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먼저 아비가 죽는 것입니다. 부모가 죽는 것입니다. 부모가 그 자녀를 온전한 한 성인, 이제 새로운 한 가정으로 인정하고, 어, 거기에 간섭한다든지, 아, 그들을 조종한다든지, 또 좋은 의미에서 돕는다든지 이런 모든 것을 끊는 것이죠. 그리고 그 자녀들은 그 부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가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삭에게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을 그 이삭에게 주시고 그 이삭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지 않습니까? 우리의 참 실수는 우리의 자녀들을 이 결혼하고 이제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온전히 내어 드리지를 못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던 것처럼, 마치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이삭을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를 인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어, 자녀들에 대해서 완전히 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 몇몇 교회에서 자녀들에게 그 교회를 자기 유산인 양 상속해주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그러면 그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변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요, 온전히 죽지 못해서 그래요. 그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자기가 그 자녀를 다 축복하고 도와줘야 된다는 어쩌면 이 강박관념, 참 어, 제가 생각에는 어리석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빈주먹으로 정말 여기까지 풍성하게 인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우리 자녀들은 사실은 우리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출발을 하고 있고 더 좋은 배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을 우리의, 우리를 축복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축복하실 것이고 훨씬 높은 수준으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지 못하고 이 자녀들을 혼인시키고 나서도 계속 간섭을 하고, 또 교회에서도 이 교회를 자녀에게 자기 유산인 것처럼 상속을 해줘서 교회 자체가 깨어지는, 그래서 성도들의 아픔을 겪고 세상으로부터는 이 좋지 않은 소리를 듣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이요, 온전히 우리가 죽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삭은 이제 이 리브가와 결혼을 해서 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고 자기의 세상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고 이삭은 이삭이에요. 아브라함의 삶이 있고 이삭의 삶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내가 받았던 그 축복대로만 감싸두려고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삭은 리브가와 한 가정을 이루고 창세기 말씀처럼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을 이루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인생을 걸어가는 것을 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떠나보낼 때 아쉬움도 있고 또 미련도 남는 것 같아요. 또 내가 뭔가 좀 잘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미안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이 자녀들에 대해서 계속 간섭하려는 나도 모르게 그런 마음들이 남아 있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네가 죽어야 된다. 네가 온전히 죽을 때 네 자녀들의 가정은 온전히 그 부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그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이런 축복 가운데 지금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 자녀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더 좋은 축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고 자녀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믿고 맡길 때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대로 아름답게 될 것이고요. 또 우리 자녀들의 인생은 우리 자녀들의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을 때 이삭과 리브가가 온전히 한 몸이 되어서 자녀를 낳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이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모가 죽지 못해서 그 교회를 마치 자기 상속물인 양 자녀에게 넘겨주는 이런 어리석은 일을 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행동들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이제 한국교회가 온전히 다음 세대도 하나님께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래서 믿음으로 아버지 다음 세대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